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 경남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서 생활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지금 이 한국에서 이렇게 갇혀 있지만 이 2년이라는 시간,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지금 이 사태가 2년 정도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그냥 시간만 보낼 것인지 아니면 이 2년 동안 다음 그 2년 후를 준비할 것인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 또한 앞으로의 이 2년이라는 제 생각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무슨 일을 해야 다음 2년 후에 이런 경제가 다 복귀가 되고 모든 상황이 다 나은 상황이 되었을 때 바로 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걸 깊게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 모두 약간 반강제적으로 한 곳을 선택해서 생활을 하게끔 되었습니다. 이게 있기 전에는 사실 여러 나라를 여러분들과 제가 마음대로 선택해서 다닐 수 있었지만 지금은 거의 어느 한 곳을 선택해서 이 사태가 끝날 때까지, 거의 끝날 때까지 지금 살게 되었는데요. 저는 한국을 선택했는데 여러분은 어느 나라를 선택하셨나요? 사실 이 선택이라는 것이 저희 마음 100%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살고 계시는 곳에 좋아서 선택했다라기보다는 여러 상황 때문에 선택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사실 태국 치앙마이에서의 생활을 너무너무 행복해했고 지금도 너무너무 살고 싶은 곳이지만 여러 가지, 특히 이 병원과 비용에 대해서 이 사태에 대한 어떤 두려움, 이 사태에 대해서 내가 과연 혹시라도 만약에 이 병에 걸렸을 때 내가 치료받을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 금전적으로 병원비를 내기에 충분할까라는 고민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병원비에 대한 부분은 각 나라가 다 다르고요. 치앙마이에서 또한 여러분들의 증상에 따라서 이게 입원하는 기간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쉽게 다른 나라에서 그냥 생활하는 걸 선택할 수가 없게 만든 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두려움 때문에 한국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이 조금 힘든 점이 있어요. 첫째, 저희는 사실 남편과 제가 이 비디오를 아시겠지만 은퇴 생활, 좀 이른 은퇴 생활을 하기 위해서 계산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나 저희들이 살고 싶은 생활이 그렇게 돈이 많이 필요하거나 저희가 어떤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한 게 아니고요. 그냥 소소한 저희들의 취미생활과 소소한 저희들의 삶이 자전거 여행이라든지 오토바이 여행이라든지 장기 그냥 등산 이런 것에서는 사실 생각보다 텐트에서 잠을 자고 오토바이를 여행하면서 위동비를 절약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돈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삶이었는데, 지금은 이 사태 이후에 사태 전과 사태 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요. 특히 저희 남편과 저의 수입원입니다. 지난번에 또 비디오에 말씀드렸지만 그런 수입이 90%가 공중으로 짜라란 다 날라갔습니다. 첫째, <laughs> 주식 투자에서 지금 다 마이너스로 내렸고요. 그래서 매달 이익이 고정적으로 들어오던 배당금이 전부 다 공중으로 날라갔습니다. 그리고 주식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콘도에서 나왔던 수입이 지금은 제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속 고정적으로 들어왔던 수입이 10%가 되었어요. 사실은 이 사태가 일어나기 전까지 저희들 수입이 이렇게 위험한 수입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굉장히 좀 놀랐다고 해야 될까요? 미래에 대해서 좀 두려움이 많이 생기는 게, 지금 이 사태가 한 달, 3개월, 6개월, 언제까지 계속 갈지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이 삶이 우리가 원하는 삶이 사실 굉장히 자유롭고 굉장히 좀 우리가 선택한 우리 나름대로의 규칙에서 생활을 했다면, 우리의 삶이 저희 나름대로의 규칙에서 생활을 했다면 지금은 약간 사회적 거리 두기, 자가격리, 이런 식으로 저희가 조금 더 유의해야 되는 게 많잖아요. 어떤 증상이 있었을 때라든지 다른 사람들을 더 배려하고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그런 이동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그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안 그렇지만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특히나 이 사태가 일어나기 전과 수입이 똑같이 변화가 없으신 분들이나 더 수입이 더 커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들조차도 사실 이번 사태로 인해서 그 돈을 쓸 수 있는, 그 돈을 쓰기 위한 더 좋은 환경이라기보다는 사실 여가 활동이라든지 어느 곳을 가기가 더 힘들어지셨잖아요. 그래서 이 돈이 막 이렇게 돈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도는 그런 많은 것들이 그냥 정지를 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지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지된 삶을 어떻게 보낼까라고 지금 많이 고민이 되고요. 그 전까지만 해도 이 사태에 대해서 너무 굉장히 한국에서도 그다음에 해외 많은 나라에서도 위험수위였기 때문에 그냥 조심하기에 급급했다면 이 사태가 장기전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준비조차도 어떤 삶에 대한 준비가, 이 준비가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아직 생각해보지 못했고, 어떤 준비를 해야 앞으로 이 2년 후 다시 이 사태가 좀 다 잠잠해지고 끝났을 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자유를 영위할 수 있는지 지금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이 사태가 진전되기 위해서 약 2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2년이라는 시간을 보다 현명하게 보내기 위해서 5가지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첫 번째, 돈을 아껴쓰자. 사실 꼭 필요한 돈, 꼭 써야 되는 돈과 옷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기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돈을 정확하게 분리를 해서 꼭 써야 되는 돈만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많이 작업을 하는데요. 이에 대한 좀 지식을 더 쌓아서 여러분들께 좀 더 나은 화면과 나은 스킬의 비디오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글쓰기입니다. 이제까지 사실 글을 쓸 특별한 일은 없었는데 저 개인적으로 반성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에 대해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글쓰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책을 읽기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책을 읽어야지 읽어야지 라고 말씀하시고 저 또한 그렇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 책과 거리를 두고 생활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책을 많이 읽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제가 준비했던 이 홈페이지 치앙마이에 대한 정보가 사실 이 코로나 사태를 인해서 거의 지금 사용할 수 없게 돼버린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2년 후에는 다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풍성한 정보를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저는 이 5가지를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두세요. 저와 이 비디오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함께 그 좋은 정보를 가지고 좀 더 인연을 준비하는, 앞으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